2번 제목 유형. 제목 유형이니까 앞부분에 주제 제목이 나올 가능성이 높게 되겠지. Many times, times, time의 복수. 그러면 시대라는 의미가 있고 또 횟수를 나타내기도 하지. 횟수를 나타내서 몇 번 그런 의미가 되고 그 다음에는 배수를 나타내기도 하고 그렇게 되면 몇 배 이런 의미를 지니게 되겠지. Many times니까 여러 번, 많은 경우에 our greatest growth period, 우리의 가장 큰 성장의 시기가 come, 온다. greatest니까 최상급이 됐고 growth는 grow가 동사인데 성장하다가 되겠고 growth th가 붙으면은 명사가 되겠지. 그래서 성장, 성장의 시기가 오는데 무엇을 통해서 온다. Through the experience of pain. through 하게 되면은 무엇을 통해서, through는 전치사로서 뭔가를 관통하는 개념이니까 이렇게 입체적으로 무언가를 안으로 이렇게 뚫고 지나가는 개념, 관통 개념이 되겠지. 시간, 공간, 또 어떤 경험 등등 이런 거에 관통 개념이 된다. 그러니까 우리말로 이제 해석을 하게 되면은 무엇을 통하여 이런 식으로 관통이니까 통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되지. 무엇을 통하여, 고통의 경험을 통해서 온다. 그러면 키워드가 하나는 고통이고 또 하나는 성장이 되겠지. 성장. 그러면 두 개의 키워드가 사실상 여기서 나왔기 때문에 주제가 완결되었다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아직 일반적인 얘기니까 여기서 조금 더 전개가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주제를 위한 어떤 그 토대, 근거 이런 역할을 해주고 있는 문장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이 근거를 바탕으로 해서 좀 더 쌓아 나가게 되겠지. 이 위에다가 이렇게 쌓아 나가게 될 텐데 여기에 이제 명확한 주제는 여기에 있게 되겠지. 명확한 주제 제목은 명확하게 따지면은 여기에 있게 되겠지만은 이 첫 문장의 근거 부분에서도 충분히 이 정도면 핵심 키워드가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고통을 통해서 성장하는 것이다. 그럼 이 상태에서도 사실 이제 제목은 충분히 두 개의 키워드가 나오면 제목을 찾아볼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두 개의 키워드가 하나는 고통의 경험이고 이 고통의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큰 성장을 한다. 이렇게 된 거였지. 그러면 이 키워드들이 들어가 있는 거를 찾아보면 되겠지. What you see can fool you. 네 눈으로 보는 것이 너를 속일 수가 있다. Fool은 동사로 쓰면은 속인다는 얘기지. 이거는 고통이나 성장하고 상관이 없고 let go of, let go는 가게 내버려 두란 얘기니까 무엇을 내버려 두어. 네가 바꿀 수 없는 것은 내버려 두어라. 이것도 키워드가 아니지. Look on the bright side of life. 네 인생의 밝은 측면을 보아라. 뭐 어두운 측면에 대한 얘기는 나왔어. 고통의 경험. 근데 이거를 통해서 성장하는 거기 때문에 밝은 면을 보란 얘기는 안 맞고. Dark times are when we really grow. Dark times, 어두운 시절, 어두운 때가 바로 우리가 정말로 성장하는 때이다. 그러면은 하나는 성장이라는 키워드가 여기 나왔고 또 하나는 dark times, 이게 고통을 경험하는 시기라고 할 수가 있게 되겠지. 그래서 키워드가 성장이라는 거는 사실 뭐 바꿀 수 있는 키워드가 아니기 때문에 고정 키워드고, 그러니까 두 개의 키워드를 뽑았을 때는 하나는 말하자면 고정 키워드가 있지. 얘는 어차피 바꿀 수 없기 때문에 그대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고, 하나는 변경 가능한 가변 키워드라고 할 수가 있게 됐어. 가변 키워드. 의미가 다른 말로 바꾼다는 얘기는 아니고 내용은 똑같은데 단어가 바뀐다는 얘기지. 4번이 정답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지. 실전이라고 치면은 이렇게 빨리 풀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 이게 이제 독해력이다라는 거지. 자, 그럼 뒤에서 어떤 식으로 이 근거를 바탕으로 어떤 주장을 하는지 확인을 해보면 those of us, 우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인데 those of us, 우리 중에서 어떤 사람이냐면은 who 이하는 사람이 되겠지. Who have experienced a dark time in life through serious illness or emotional trauma. 그 다음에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이 두 번째 동사 앞에서 끊어주면 되니까 이런 사람들은 알고 있어. 이렇게 연결되는 거지. 이런 사람들은 알고 있다. 그럼 어떤 사람이냐? 경험한 사람, dark time을 경험한 사람, 어두운 시절을 경험한 사람이지. 이 어두운 시절이 바로 앞에서 얘기했던 pain, 고통, 그리고 아까 그 정답에 나왔던 거지. dark time. 어두운 시절을 경험했던 그런 사람, 인생에서 어두운 시절을 경험을 하는데, 근데 그 어두운 시절의 경험이 무엇을 통해서, 또 통해서가 나왔지. 무엇을 통해서 어두운 시절을 경험을 하냐. 심각한 질병이나 감정적인 트라우마, 트라우마는 이제 외상이라고 이제 말 그대로 하면 한자식으로는 그렇게 이제 쓰지. 외상. 잊을 수 없는 충격적인 어떤 사건 같은 거지. 심각한 질병이나 감정적인 외상을 통해서 인생에서 어두운 시절을 경험한 그런 사람. 후절의 구조는 have experience가 동사고 dark time이 목적어. 그럼 불완전한 문장이지. 주어가 없게 되니까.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 선행사 사람이고 그러니까 who가 온 거지. 이렇게 어두운 시절을 경험한 사람들은 know, 안다. 무엇을 아냐? 기회를 안다라는 거지. 어떤 기회냐면은 그것이 가져다주는 기회가 되겠지. 그것이 가져다주는 기회. 그러면 it이 주어가 되고 여기서 bring이 이제 동사, 무엇을 가져다 준다니까 그러면 이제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불완전하지? 그러면 여기 목적어로 연결해 주는 말이 여기 있어야 된다는 얘기고 생략이 된 거지. 그러니까 여기에 목적격 관계 대명사 대신에 which가 생략이 됐겠지. 그것이 가져다 주는 기회. 그러면 그것은 무엇이냐? 그 경험이지. 어두운 시절을 그 경험을 한 사람들은 그것, 즉 그 경험이 가져다주는 기회를 알고 있다는 거지. 기회인데 무엇을 위한 기회냐? For enormous wisdom and insight. 엄청난 지혜와 통찰을 위한 기회. for는 여기서는 무엇을 위한 용도 또는 뭐 목적이라고 이제 뭐 할 수도 있겠지. 무엇을 위한 이렇게. 엄청난 enormous는 vast 또는 huge 이런 거와 유사한 말이 되겠지. 엄청난 지혜와 통찰, insight니까 안을 들여다보는 거니까 통찰이 되겠고, 엄청난 지혜와 통찰을 위한 기회. 그러니까 그 경험이 가져다주는 엄청난 지혜와 통찰을 위한 기회를 알고 있다. 심각한 질병이나 감정적인 외상을 통해서 인생에서 어두운 시기를 경험해온 그런 사람들은 그 경험이 가져다주는 엄청난 지혜와 통찰을 위한 기회를 알고 있다. Sometimes 빈도를 나타내주는 말이지. 가끔, 때때로, 가끔 우리는 어둠의 대조를 경험해야만 한다. 뭐 하기 위해서? 목적이 나오지. 목적은 구로 하면은 to부정사를 이제 보통 사용하게 되지. In order to 하면은 목적을 분명하게 해주는 것이고 in order 대신에 so as를 쓸 수가 있지. 그래서 이때 to부정사가 이제 부사적인 용법이고 부사의 용법 중에서 목적을 나타내 주는 거지. 뭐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어둠의 대조를 경험해야 되냐? To find the light. 빛을 발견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빛과 어둠이 대조가 되니까 빛을 발견하려면은 어둠이 가져다주는 그 대조를 경험을 해야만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darkness의 비유를 지금 계속 사용하고 있는 거지. Indeed, 사실, indeed는 in fact하고 같은 말이 되겠고, 사실 there 유도부사, 그러면 뒤에 도치 동사 주어 있다. 무엇이? lessons 교훈이 있다. 어디에? 우리의 삶의 within 안에, 내부에, 우리 삶의 내부에는 교훈이 있다. 어떤 교훈? That 이하와 같은 교훈. That 이하가 끝까지 나가게 되겠지. 자, 어떤 교훈이냐면은 may be 동사 be, 그럼 be동사의 보어 apparent가 보어가 되겠고 주어가 없어. 불완전해. 그러면 주어 역할을 해주는 관계대명사, 선행사는 lessons 사물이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가 되겠지. 훨씬 더 명백할지도 모르는 교훈들이 존재한다. 어디에서 훨씬 더 명백하냐? In the darkness of our despair. 우리의 despair, 절망의 어둠 속에서. 어둠의 비유를 계속 사용하고 있지. 이렇게 키워드들이 반복해서 나오고 있다는 거지. 어둠의 절망 속에서 훨씬 더 명백하게 보일지도 모르는 그런 교훈들이 존재한다. 자, 그러면 왜 그런지 이유가 나오지, 이제. 왜냐하면은 우리가 focus more intensely, 더 강렬하게 초점을 맞추기 때문이다라는 거지. 언제? There are fewer things to see. 이럴 때 언제 그러냐면은 있다. Fewer things to see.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것들이 fewer니까 더 적을 때 비교가 되고 있는 거니까 더 적다라는 얘기는 밝을 때하고 비교해서 지금 어두울 때를 얘기하니까 밝을 때보다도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게 더 적어지는 거지. 그러면 이렇게 눈으로 볼 수 있는 게 더 적을 때에 우리가 더 강렬하게 intense하게 포커스를 맞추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절망의 어둠 속에서 더 명백하게 보일지도 모르는 그런 교훈들이 사실 존재한다. 이렇게 되겠지. It is like, 그것은 무엇과도 같다. 자, 또 비유를 통해서 또 설명을 해주고 있어. It is like, like니까 무엇과 같은 거니까 이렇게 하면은 비유는 국어식으로 하자면 뭐 은유법이 있고 직유법이 있는데 뭐뭐와 같은 이런 거니까 그럼 비유 중에서 이제 말하자면 이거는 직유법이라고 하죠. 직유법. 뭐뭐와 같은. 자, 뭐와 같냐면 walking into a dark room, 어두운 방 안으로 걸어 들어가는 것과 마찬가지란 얘기지. 어두운 방 안으로 걸어 들어가게 되면은 at first, 처음에는 we can see nothing, 우리가 아무것도 볼 수가 없다. 하지만 after our eyes have had a chance to refocusing, 처음에는 아무것도 볼 수가 없지만은 뭐 하고 난 후에는, 우리의 눈이 기회를 갖고 난 후에는 어떤 기회냐? to refocus, re 다시 focus 초점을 맞추는 거지. 재초점을 맞출 그런 기회를 우리 눈이 갖고 난 후에는 we begin, 우리는 시작하게 된다. 뭐 하기 시작하냐? To see particular items in the room. 우리는 그 방 안에 있는 특수한, 특정한 items, 물건들을 보기 시작한다. 비록 뭐 할지라도, 비록 그 방은 still dark, 여전히 어두울지라도, 그러니까 방이 밝아져서 물건이 눈에 보이는 게 아니고 방은 여전히 어둡지만 우리 눈이 재초점을 맞출 수 있는 기회를 가졌기 때문에 이렇게 방 안에 있는 물건들을 우리 눈이 볼 수 있게 된다. Likewise는 다른 말로 이제 similarly. 그래서 similarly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런 얘기니까 이것도 이제 직유법이 되겠지. We can have some very profound insight about areas of our life. 마찬가지로 우리는 가질 수가 있다. 어떤 매우 심오한 통찰을 가질 수가 있다. 뭐에 관해서? 우리의 삶의 어떤 영역들에 관해서 심오한 통찰을 가질 수가 있다. That need improvement. 어떤 영역이냐? need 필요로 한다. improvement 개선을 필요한다. 주어가 없지? 그러면 주격 관계의 대명사가 되겠고 선행사는 개선을 필요로 하는 무엇? 선행사는 영역이 되겠지.
Areas가 이제 선행사가 되겠지. 복수 areas. 그래서 동사가 need가 됐지. 개선을 필요로 하는 우리 삶의 영역에 관한 심오한 통찰을 가질 수가 있다. While we are quietly lying in bed, 우리가 침대에 조용히 누워 있는 동안에 recovering from an illness, away from our hectic daily routines. Recovering, 우리가 누워 있는 거지, 침대에. Recovering 분사가 나왔지. 그러면 분사는 수식 분사 아니면은 관계 분사 두 개로 나눈다고 했지. 분사는 수식 보충, 수식 분사, 또 하나는 절과 관계를 맺는 관계분사, 이렇게 크게 두 개로 나눠서 생각하면 되는데 여기서는 관계분사로 쓰이고 있지. 그러니까 우리가 누워있다라는 이 앞에 있는 절하고 recovering 이 분사가 관계를 맺어주는 거지. 어떤 식으로 관계를 맺어주냐. 우리가 누워있다 라는 절하고 recovering 이 분사가 관계를 맺어주고 있는 거지. 절과 관계를 맺어주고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러면 관계를 맺어주는 방식에는 뭐가 있다고 그랬냐면 시조 양보가 있다고 했지. 시간, 이유, 조건, 양보, 부대 상황, 시조가 양보다 이렇게 외우면 된다고 그랬고, 부대 상황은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 동시동작, 연속으로 일어나는 경우 연속동작 두 가지 이렇게 있다고 그랬지. 여기서 절 다음에 분사가 오게 되면은 대부분 부대 상황이 된다고 그랬지. 그러니까 여기서도 지금 보면은 우리가 누워 있다라는 거하고 회복하고 있다, 이 둘 사이의 관계가 어떻게 되냐면은 lie 하는 거하고 회복하는 거하고 원래 이 동사들을 보게 되면은 이 둘 사이에 그러니까 관계가 되는 셈인데 이 둘 사이가 어떤 관계냐. 누워 있는 거를 A라고 치고 회복하는 거를 B라고 치면은 둘 사이가 어떤 관계냐면 지금 우리가 누워 있어, 이렇게 누워 있어. 그리고 회복하는 거, 병으로부터 회복하고 있는 거지. 그러면 이 병에서 회복되는 거하고 누워 있는 거하고 둘이 나란히 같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지. 이 둘이 같이 일어나는 거니까 그게 바로 뭐냐면 동시에 일어나고 있는 거지. 동시. 이렇게 동시에 일어나고 있는 거. 그래서 부대 상황의 동시 동작이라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해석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B 하면서 A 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된다는 거지. 자, 그러면 적용을 해보면은 질병으로부터 회복하면서 침대에 조용히 누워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뒤에 나온 것도 이제 컴마 다음에 away인데 얘도 여기가 being이 생략된 거지. 그러니까 이것도 분사인데 얘도 지금 뭐냐면 관계분사인 거야. 그러니까 이것도 똑같은 원리지. be away면 어딘가로부터 멀리 떨어진 거지. 그러면 떨어진 채로 그런 얘기지. 떨어진 채로. 그러면 이거는 이제 뭐냐면은 C라고 볼 수 있겠지. 여기를 이제 떨어져 있는 거 얘가 C가 되겠어. Away from our hectic daily routines니까 우리의 hectic 매우 바쁜 일상의 일과로부터 떨어진 채로 떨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자, 여기까지 연결해 보면은 C 한 상태에서 그런 얘기지. C 한 상태에서 B 하면서 A 하다 이렇게 되지. 우리말로 연결하면 뒤에서부터 쭉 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C도 이렇게 있었던 거지. C도. C는 멀리 떨어져 있는 거야. 지금 일상의 바쁜 일과로부터 떨어져 있는 거 이렇게 되니까 그러면 B와 C는 둘은 이제 지금 분사로 되어 있는 거지. B와 C. 그럼 B와 C를 하나로 묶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해석은 뒤에서부터 거꾸로 이렇게 가게 되는 거죠. 이렇게. C 한 채로 B 하면서 A 한다. 이렇게 되는 거지. C 한 채로 B 하면서 A 한다. 그러니까 바쁜 일상으로부터 떨어진 채로 질병으로부터 회복하면서 침대에 누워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지. 자, 이렇게 하면서 개선을 필요로 하는, 이렇게 하는 동안이지. 이렇게 하는 동안에 개선을 필요로 하는 우리 삶의 영역에 대한 심오한 통찰을 얻을 수 있다.